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재우쌤.
안녕하세요. 요한쌤 경쌤입니다. 반가워요.
자개가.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표적도전 배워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표적도전에서 다트를 배워봤죠. 선생님이 1등 할 선생님으로서 지난 시간에 다트 어떻게 하면 잘 던질 수 있는지 간단하게 우리 복습 해볼게요. 던질 때 일단 체중은 앞에 발에 싣고 뒤에 발에 약간 균형을 잡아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몸은 어떻게 해요? 요한쌤, 꼴등 요한쌤 어떻게 한다고요?
팔꿈치 위로만 움직이고 밑으로는 고정해야 됩니다.
아, 그쵸. 몸이 이렇게 요한쌤처럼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되고요. 재우쌤처럼 몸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 팔꿈치 <laughs> 위쪽만 움직이면서 스냅으로 던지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던지는 자세뿐만 아니라 다트에는 이제 점수 계산법이 있죠. 그죠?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가운데 동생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S불 D불 있습니다.
S불, D불, 그쵸? 그거 두 개를 합쳐서 D, 뭐 불이라고 부르죠.
불
일반적으로 bull에 들어가면 몇 점이에요?
50점이요.
맞아, 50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테두리를 기준으로 여기 그림 나오겠죠. 테두리를 기준으로 바깥에 있는 거는 이제 더블이 되겠고요.
곱하기 2죠. 곱하기 더블.
그다음에 이 가운데 동그라미는 트리플.
트리플.
곱하기 3.
우리가 맞힌 점수에 곱하기 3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다트 잘 배워봤고요. 다트. 우! 다트 복습 잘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종목으로 이제 플라잉 디스크를 배워볼 건데요. 플라잉 디스크를 잘 던지는 법, 잘 잡는 법, 그리고 이 플라잉 디스크를 이용한 놀이까지 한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플라잉 디스크를 잘 던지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Hits the double team coming. Helton looking long for Nethercutt. Nethercutt keeps it alive to Allen.
손 모양은 여기 디스크 아래쪽에 세 개 손가락이 받쳐주고요. 이 검지손가락을 옆에 나란히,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던지는 걸요, 백핸드 스윙이라고 합니다. 백핸드 스로우. 그죠? 백핸드부터 오늘 배워볼게요. 백핸드 손 모양. 파워 그립은 4개 손가락을 다 밑으로 넣고 엄지손가락으로 덮어줍니다. 이렇게 4개 손가락을 다 밑으로 받쳐준 상태에서 힘있게 던지는 거. 파워 그립은 강하고 멀리 보낼 때, 컨트롤 그립은 가까운 거리를 정확하게 보낼 때 사용한다는 점 명심해 주세요. 선생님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발이 앞으로 오고요. 타겟 방향이 있다면 이 어깨를 타겟 방향으로 정렬해주고 뒤에서 점프. 타겟 방향이면 어깨 정렬하고 옆 방향으로 이렇게 정면에서 이렇게 던지는 건 안 됩니다. 팔을 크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크게 휘두르는 게 아니고요. 타겟 방향으로 쭉 앞으로 빼주면서 디스크를 지면과 수평으로 던지면 디스크가 다시 받아주세요. 디스크가 UFO 날아가듯이 붕 날아가는데요. 아, 좋습니다. 디스크가 지면과 평행하지 못하다면요, 이렇게 잘 안 보였겠지만 디스크가 휘어갑니다. 좀 던질 때 맨 마지막에 이 손목 스냅을 쭉 뿌려줘야 디스크가 회전을 하면서 약간 공이 디스크가 떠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회전이 없으면 디스크가 이렇게 막 흔들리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안 날아가요. 그냥 회전 없이 그냥 앞으로 던져보면 뭔가 오케이. 오, 한 번에 한 번 더. 오. <laughs>
가위바위보.
네, 선생님은 5점!
5개.
저번에 선생님 영상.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네, 앞에 인정. 자, 지금 이게 선생님 있는데 던지려고 하면 이거 안전수칙에 어긋난 겁니다.
마음이 급했어요. 파워차! 아! 파워차!
아니야, 지금 정확해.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표적도전 세 번째 시간 플라잉 디스크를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배운 내용 정리하기 전에 오늘 경기 결과에 대해서 한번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 요한쌤 몇 점이죠?
제로.
아, 저 요한쌤 빵점. 아, 저번 시간에도 꼴등했는데 또 꼴등하셨네요.
너무 티나나요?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경민쌤 몇 점이죠? 아, 3점.
3점.
선생님은 몇 점이죠? 6점에 11점? 아, 그죠. 11점으로 선생님이 또 1등을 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트 말고요. 플라잉 디스크 다시 복습해 볼게요. 던지는 자세, 손가락 모양부터 해볼게요. 검지 손가락으로 디스크를 이렇게 감싸고요. 엄지 손가락과 나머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디스크를 받쳐주면 되겠습니다. 던질 때는 우리가 다트랑 좀 비슷하죠? 그죠? 다트 던질 때처럼 우리가 던지는 손과 같은 쪽 발을 앞으로 내밀고요. 나머지 발을, 안 쓴 발을 이제 뒤쪽으로 한 다음에 우리가 표적 도전이잖아요. 그죠? 표적 방향으로 이게 어깨가 정렬되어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 이 카메라 쪽으로 디스크를 던진다 보면요, 이렇게 어깨가 정렬되어 있어야 되는데 아까 우리 꼴등 요한쌤은요, 선생님 보니까 이러고 던지고 있어요. 이러고. 이래서 꼴등하지 않았나 선생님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깨 정렬하는 거. 그리고요, 너무 세게 던지면 우리가 방향을 잃게 되죠. 우리가 던지려는 방향 쪽으로 쭉 뻗어주는 거. 이게 요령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멀리 던질 수는 없어요. 멀리 던질 때는 조금 어깨를 확 돌리면서 강하게 던져야만 우리가 멀리 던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거리가 멀 때는 파워 그립을 잡고 어깨를 확 열면서 던지고, 정확하게 던질 때는 우리가 다트를 던진 것처럼 어깨를 정렬한 상태에서 쭉 뻗어주면서 던지면 정확하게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플라잉 디스크를 이용해서 볼링과 비슷한 종류의 변형 게임을 해봤어요. 그죠? 볼링보다는 더 어려웠는데 왜 더 어려웠죠?
그러게요. 볼링은 1등이었는데.
<laughs> 던지기가 더 어려워서.
아, 그쵸.
예.
볼링은 우리가 좌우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 플라잉 디스크는 좌우 방향이 잘 맞아도 위아래 방향이 틀리면 정확하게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 네 가지 모든 것을 다 생각했기 때문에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선생님 좀 어떤 부분 수정하면 좋았을까요?
한 번에 다 넘기고 싶어서 너무 힘이 들어간 게 잘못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쵸. 요한쌤이 연습 때 잘했는데 실전 오니까 저거를 한 번에 넘기면 우리 볼링은 스트라이크잖아요. 그죠? 스트라이크를 하고 싶어서 엄청 강하게 세게 던지려고 했던 게 조금 실패 요인이 아니었나. 이제 우리 그러면 요한쌤이 다시 한번 재도전 한번 해볼게요. 요한쌤이 하나도 못 맞히고 집에 가면 너무 슬퍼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기회 줘보겠습니다. 좀 정확하게 해봐. 될 때까지 할게.
자세 나와요? 야!
네. 다시 가보죠. 자, 이렇게 해서 요한쌤도 오늘 디스크로 핀을 잘 맞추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아주 훌륭하게 배운 대로 잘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플라잉 디스크 이어서 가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변형 게임, 이제 볼링 게임 했던 거 이어서 이번에는 플라잉 디스크를 이용한 윷놀이 게임까지 해볼 거예요. 더 정확하게 맞춰야 되고 또 힘도 너무 약하면 디스크판을 통과하지 못해서 말을 움직일 수 없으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정확도와 힘, 파워까지 요구하는 아주 어렵지만 성공했을 때 큰 보람이 있는 성취감이 있는 스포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러면 플라잉 디스크를 이용한 윷놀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